야, 우리 팀 조합 뭐 시-, 미드 쉬바나는 뭐냐? 오늘은 연패의 날인가? 존나 럼블로 불질러버릴까? 나 차라리 이렇게 연패 박는 날에 요릭을 누가 밴해줬으면 좋겠어. 다른 픽을 하고 싶은데 씨발 요릭이 자꾸 아른거려. 아, 족같아. 이게 뭐야. 이게 사람이 이제 여기서 딱 이, 이겨야 돼. 여기서 못 이기잖아? 진짜 텐션 날아간다. 오늘 그냥 패배 영상만 올라가는 거지 유튜브에. 아, 나 원래 보통 제가 유튜브 당일 찍고 당일 편집한단 말이에요? 제발 선생님들, 저 유튜브가 한 편만 좀 나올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이게 리븐이 또 점화를 든 거 보니까 초반에 굉장히 세게 나올 것 같은데 저런 친구는 잡아 먹어줘야 돼요. 어차피 Q 리븐의 라인전 뭐라고 해야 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리븐 라인전의 최대 핵심이 저, 저 새끼 Q로 날 때리는 게 아니라 Q로 다가오게끔 만들어서 싸우는 거야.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거리 조절이 핵심이라 이거죠. 처음에 이더블유 아 이것만 안 맞으면은 Q로 다가 한두 번은 다가와야 된단 말이야. 뭐 이더블유만 맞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싸워야 되는데 쉽지 않죠 솔직히. 근데 우리 요릭은 그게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구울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구울만 잘 이렇게 합시다. 난 내 구울을 믿어요. 이러면 안 좋다는 거야. 이러면은 괜찮아. 이제 또 Q가 금방 돌기 때문에 이름 찍고 E Q 이렇게 점화하고 킬각을 노릴 건데. 오케이. 선제 타격. 선제 타격이 중요해요. 맞지 않고. 어호! 이거지. 리븐아, 되겠냐? 형 지금 어? 라인전 폼이 빠딱 써있어요. 빨딱. 살짝 각을 주는 듯 하면서 이게 바로 노룩패스 아닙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우! 야무지게 먹었다잉? 알아서 리신이 잡아주시잖아. 어? 얌전히 그냥 우리는 그냥 씨에스만 먹으면 돼요. 그냥 딱 리신이 그저 온다고 핑을 찍는다 정글이. 그러면은 이제 얌전히 이제 정글 잘 먹을 수 있게끔 우리는 이렇게 보좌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시면 된다 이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전 이거 밀고 싶은데 리븐 오면 죽어요. 기억해. 요릭은 요릭 스타트는 방패, 첫 귀환은 주문검과 신발. 이게 진짜 요릭 초반 완벽한 이론이야. 이론적으로 완벽해. 근데 신발은 안 됐지만 그래도 이득은 봤으니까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판도 이렇게 시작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top은 항상 이겼던 것 같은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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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헤이 친구, 무슨 Q가 어? 쿨이 막 어? 사 초야? 육 초야? 팔 초 아니야. 요릭 Q는 짧아. 리신 얼마나 든든해. 미드가 좀 못하는 것 같으니까 미드 많이 가겠습니다. 딱 통보를 하는 거잖아. 미드 들으라고 하는 소리 아니야 이거는. 미드 보고 안심하라는 소리가 아니라고. 다른 라인 보고 서운해하지 말란 거야. 이 씨발 이거 이게 진짜 참된 진짜 참된 놈인 거야 진짜. 보통 저런 대머리, 대머리 애들이 전문성도 있어. 갱킹 봐봐 잡아 봐봐 봐봐. 전문성이 있다니까 대머리들이. 특히 저렇게 친절하고 저런 대머리들이 진짜 전문성 있는 대머리고 믿고 맡겨도 돼. 그냥 저분이 하시는 길 얌전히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나의 연패도 끊길 거야. 저분이 가시는 길이 옳고 기술이 있는 분, 자격증 있는 분, 뭐 기능사 이런 자격증 갖고는 저런 포스가 안 나와. 적어도 기사야. 전문 기사.
마음껏 취해라.
이 앞에다가 깔아주고
겁의 고리.
이렇게 해주면서 옆으로 옆으로 사이드 사이드 스텝이 중요해. 까비. 이게 따라가는 스텝 말고 사이드 스텝으로 항상 보법은 사이드 스텝으로 가줘야 돼요. 형, 형, 형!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건 나 죽었다. 아, 이거 한 칸 아깝네. 리븐을 얌전히 여기서 집 보내면은 하수. 나는 하수가 아니기 때문에 집을 보내지 않습니다. 보통 여기서 이렇게 해서 라인전을 받아먹을 거 아니야? 그런 스탠스를 잡아서는 안 돼. 이 구호를 한 마리 계속 보내주면서 여기서 딱 요런 스탠스를 잡아줘야 저 친구가 집에 가기 힘들죠. 이렇게 해서 ghoul 세 마리 소환시켜주고 그럼 알아서 사-, 사냥할 거 아니에요? 이러면 또 집에서 불안해서 못 가요. 집 가는 타이밍 너무 늦게 잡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와중에 집에 진짜 갔어? 대단한데? 오케이! 이걸 들어온다고? 저 친구 미친 거 아니냐? 아, 형 제발. 와우! 새끼들아 되겠니? 많이 꼴받아.
어? 육렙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키아나가 미드구나. 아니, 쉬바나는 왜 지는 거야? 저 원챔이 아니야? 원챔? 미드는 뭐 씨발 뭐 나한테 궁 빼고 점화 빼고 다 했는데도 뒤져주네.
순간을 살아 영원토록.
일단 포탑골드를 맛있게 먹었다는 거에. 아, 선생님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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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젖같아요 저저. 선생님. 아, 제발. 아, 진짜 몇 번을 오냐. 아, 씨발. 요릭을 제대로 말려 말려 죽이려고 할 작정이었나 본데, 비에고가? 아, 근데 이거 리븐 궁 없었으면 해볼만 했는데. 진짜 이렇게 무임승차하는 새끼들이 제일 문제야. 어? 이렇게 이기는 게임에 전문성 있는 대가리도 걸렸는데, 아, 이 무임승차하는 새끼들은 어떻게 안 없어지냐? 저런 놈들 때문에 협곡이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 아닙니까? 협곡 상태가 그냥 개판이에요, 개판. 이게 바로 노룩이다, 새끼야. 나도 모르게 옛날 서든하는 버릇으로 끌어치기. 어우! 상쾌하게 때렸어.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아래 좋은 소식만 들리고 있어. 그럼 여기서 라인을 밀면 안 되죠? 어, 뭐야? 정글 죽었네? 라인 밀자. 노루! 리븐아, 네가 뭐 정글을 부르고 미드를 부르고 되겠냐? 나 전판에 S급을 받았어요. 얼마나 잘하면 S급을 받겠니? 어? 다음판 킬가이다잉? 저 친구 집 보내, 보내, 아, 보내도 되는데 저런 건 보내도 돼요. 저럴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원콩각 노릴 수 있을 것 같아?
이 울부짖음
아이고. 아이고, 미드야. 미드가 어떻게 안 되니? 아, 근데 나 오늘 손가락이 좀 평소보다 느리다. 제가 손가락이 많이 느린 편이거든요. 그래서 야스오, 요네 솔직히 이런 챔프를 잘 못해요. 리신 이런 거. 원래도 손가락이 좀 느렸는데 오늘은 유난히 더 느리네? 이게 리븐 이런 애들은 앞에다 깔고
저주받은 운명을 거부하는군.
이렇게 멀리 멀리 핑퐁 핑퐁 사이드 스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릭은 이 보법이 사이드 스텝이 항상 어? 잡혀 있어야 돼. 추격할 때도 뭔가 이속, 이속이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단 말이야. 보통 요릭을 가면 세릴다를 안 갈 수가 없어. 항상 사이드로. 바로 뒤로 따라가면은 이 친구가 각을 보기 쉬워요.
이 안개가
사이드 아니면 또는 앞질르기.
제압되었습니다.
보통의 챔프처럼 움직이면 이 요릭은 살아남을 수 없어. 저기까지 가는 거는 굉장한 오바고 집이나 갑시다. 이게 확실히 그래도 대머리가 맥을 짚을 줄 알아. 그러니까 저 새끼 기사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문직이야. 뭐 말하, 말하니까 죽냐? 아, 이게 원래 보통 요릭 한 다섯 판 정도 하면은 각이 나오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텐션이 안 살지? 아, 오늘 좀 뭔가 날이 그래. 이게 손가락도 좀 느리고 이 주둥이도 자꾸 꼬여. 혓바닥이. 오늘 뭔가 안 풀린 날이야. 전체적인 억까의 날이라고 할까? 보통 이렇게 사이드 앞쪽에다가 항상 이렇게 도망가기 빡세게 항상 이렇게 족같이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더블 킬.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말의 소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지. 이렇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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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W가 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너는 점멸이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리븐이 아무리 도움을 받아도 이 얼건 세릴다 요릭은 뚫지를 못해요. 뚫을 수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되게 무난하고 스무스하게 이기, 이기겠네요, 이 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미드가 너무 좆같은 거 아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그렇지. 형은 다 예상이 돼요, 임마. 으아, Q가 안 됐다. 미안하다. 아이고. 아, 근데 이게 쉬바나 어디다 쓰냐, 이거? 이 새끼 아직도 일코네. 리븐급이야. 아니, 리븐보다 더 심해.
저승에 대해 말해.
뭔가, 뭔가 있으니까 이 새끼가 덤비는 게 아닐까?
먹어.
아, 제리구나.
야, 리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쳐 그냥! 뭐 쫄고 있어 이거를. 이제 요릭 여기에 조냐까지 나오잖아?
신성한 건지
이 씨빠꺼 그냥 다 들어오라 그래. 뭐 어떻게 할 거라고? 도망가려고? 되겠냐?
처치했습니다.
되겠냐 너? 어? I'm 사이드 보퍼 새끼야. 되겠냐 되겠냐. 요릭이야 형이야. 두 명이 같이 덤비는 게 아니라 토너먼트로 오잖아? 형은 질 수가 없어. 질 자신이 없어요. 질 자신이. 이렇게 센데 누가 져? 이러면 져. 아 제발. 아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한 명씩 와, 한 명씩. 그래, 한 명씩 들어오라고 멍청하게 말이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거 너무 왜 혼자서 나대는 거야? 영웅병 걸렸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죽음에 이르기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오브젝트가 없어서 다행이다. 가는 중. 나는 취해버렸어. 다 오면은 어? 이게, 이게 진짜 강하게 취한 거 아니야? 아! 야, 쉬바나의 솔로 나데미 이렇게 그냥 무지성 쉬바나 탓하자. 와우. 오, 붕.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지냐 안 돼 이거? 이기지?
학살 중
지는 게 말이 안 돼.
더블
너는 뭔데? 뭔데 일 대일 맞짱을 뜨려고 하는 거지?
아우 쉣! 비에고가 있었구나. 또 혼자 싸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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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줄 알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여튼 요릭을 노리는 것들이 너무 많아. 사자 같은 놈들. 야, 빼야 되지 않을까? 바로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도망가 형. 하나 빠르니까 도망가겠지. 아! 아이씨, 야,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아, 진짜. 나이스. 뭐야? 이 형 뭐야? 완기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바론. 이스 바론 마타시. 끝낼 수 있겠구나. 바론이요. 와, 요릭 간다. 도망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요릭 간다. 도망가. 오. 암, 조니야. 한대 맞춰. 구, 노루. 와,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씨, 연패 탈출.